어, 안녕하세요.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유튜브 올리는 건데 어, 그동안 또 정신이 없었어요. 음. 어, 우선 개체 영상을 한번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체는 어, full golden delta tail이라 그래서 나름 좀 가격이 있는 아이인데 어, 수입을 했거든요. 근데 키워볼수록 이게 풀 골든이 맞나 싶을 정도예요. 풀 골든은 아닌 것 같고요. 음, 발색이 좀 빠져가는데 나름 좀 오묘하니 좀 매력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좀 치어를 받아서 한번 봐야 되는데, 치어는 어, 풀 골든 어, 또는 뭐 full platinum white처럼 어, body에 색감 좋고 한데 어, 조금 애매한 감이 있네요. 그래서 이거 음, 실제로 이게 저희 그 브리딩 룸에 있는 건데 그 지인분들이 오셔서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녀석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녀석의 이름은 과연 뭐뭐가 들어갈 건지, 들어가서 만들어진 개체인지 한번 어, 봐야 될 것 같네요. 음. 지금 제 손이랑 비교해 보면 음, 꼬리각이 참 좋습니다. 음, 꼬리각이 참 좋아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